안녕하세요. 오늘은 왜 누워있냐고요? 왁싱 아니에요. 오늘 저 속눈썹 펌 하려고 우리 집으로 선생님 한 명이 오셨어요. <laughs> 속눈썹 펌이에요. 뷰러 안 해도 돼요. 이제부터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어, 선생님 이제 처음 뭐 하는 거예요?
리무버로 일단
리무버로 일단
유분기를 제거하고요.
유분기를 제거한답니다.
기름이 이렇게 많아요.
뭐 사람 기름 많을 수도 있지 뭐. 또, 여, 또 사람 보는 데서 콕 집어서 얘기하고. <laughs>
어머,
뭐 웃어요?
이거
<laughs> 그 메이크업이 좀 될 수도 있지. 그거를 갖다가 뭐 또 크게 얘기하고. 뭐 원장님들은 이상해요. 뭐 제 메이크업 한 거 보고 뭐 지우면 다 기절을 하더라고요. 뭐 그 두껍게 하는 것도 아닌데.
깜짝 놀랐어요.
놀랄 것도 많네 뭐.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?
준비, 준비 과정.
여러분.
바짝 올려드릴까요?
네, 이렇게요, 이렇게. 사람 어제 은근, 은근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눈썹, 여기 눈두덩이 탁 딸 것 같지? <laughs> 이렇게. 잘 부탁드려요.
이거 하면 유지기간은 얼마나 걸려요?
음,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시면 돼요.
음, 한 달에서 두 달, 그러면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다시 리터치를 하면 효과가 좋겠네요. 더 완전 내려가기 전에.
그럼 눈썹 상하지 않을까요? 적당히 이 컬감이 사라졌다 생각해서 불편하시면 그때 그냥 한 번 더 하시는 거죠.
아,
헤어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.
아,
뭐 한 달에 한 번씩 파마 하시는 분 계시고, 뭐 파마 한 번 하고 몇 달씩 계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잖아요. 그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, 좀 그럴 땐 뷰러 한 번씩 찝어주고,
그쵸? 그럼 더 오래 가죠.
음,
너무 자주 하시면 얘도 펌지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음, 눈썹 손상이 오니까 평소에도 눈썹 영양제 잘 발라주시고,
음, 눈썹 영양제.
음, 그래야 다음번 펌할 때 손상 없이 또 하시니까.
떠보세요.
어때요, 여러분? 잘 나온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맹슨생처럼 뷰러가 필요 없는 속눈썹 펌 한번 해보세요. 속눈썹 후기를 한번 올려보려고 지금 세수를 할 거예요. 저 지금 속눈썹 보이시나 모르겠네. 펌이 이렇게 돼 있죠. 세수를 한번 해볼게요. 보세요. 하고 난 바로 직후 보이시나요? 그대로 올라가 있죠. 여름철 물놀이 때는 필수. 너무 간편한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워터프루프만 딱 마스카라 해주면 막 바비 인형, 바비 인형.
어때요, 여러분? 잘 나온 것 같아요.